시락국인가요?
쑥국.
쑥국. 풀이 많아요?
우리가 뭐,
끝도 없어?
복도 복도 풀하고 전쟁이지. 풀하고 전쟁이라고.
얘네는 매일매일 자라잖아요.
열매 자라는 게라면 또
저녁 때 또 자라고 그러나?
일 세, 이 세가 따로 또 있지 뭐.
일 세, 이 세. 번식력이 어마무시하구만.
한, 한번 뽑아놔 또 다른, 또 다른 풀이 또 났는데 뭐.
응. 콜라 먹어요. 콜라 가졌어.
음.
기대심이 높았는데 농사 안 할래요. <laughs>
도라지는 풀, 풀만, 풀, 첫 해만 잡아주면 되는데 뭐.
응.
근데 어떻게 하라고 잔 없어?
응, 응, 그냥 마셔요. 시원하게.
그래도 뭐, 고개 들면 전망, 전망이 좋고, 경, 경기가 좋으니까 이렇게 일 버티고 있는 거지.
그러니까.
다 풀이지. 이제 여기, 여기, 나는 여기 니 도라지래. 여기. 얘들 많이 나네.
막막하겠다, 진짜.
막 올라왔는데 풀한테 치니까. 도라지 엄청 나네, 이런데.
풀이 더 엄청나.
그 풀이 한번 당연히 이 풀을, 풀을 베서 풀을 이겨야 되는데.
<laughs>
잡초.
저도 잘 안 맞네.
이 잡초가 문제지.
할만하신가요?
예. 아이고, 더워 죽겠어요.
모자를 깊이 쓰셔야 됩니다.
아니, 사진 찍어 왜 이쁘게.
여기 오른쪽 밭이 풀 맨 쪽, 여기는 안 맨 쪽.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갈 거예요. 두 번째 고리 풀이 너무 많아서 외면하고 갈 수가 없습니다.
이래 하려고.
골담초 꽃도 따야 되겠네.
골담초 또 꽃이 아직 있지?
또 있네, 저.
<laughs>
오라니 또, 또, 또 핀네, 저. 따뜨면.
음.
저게 사람이, 저게 사랑의 종거라.
아이고 배불러. 아이고 배불러. 뭘 때문에 뭘 때문에 배불러.
골담초가 지금 관절에는 억수 좋은 거라지.
음. 그리고 술도 한번 먹으면.
뼈골자를 따갖고 골담초.
음.
담, 담틈 같은 데 난다. 저 명수이네.
잠시만.
응.
잠시만요. 음.
짧은 거 골라, 짧은 거 골라, 짧은 거.
하나씩이고. 고추가 안 자빠지려고 하는 거죠.
이제 끈으로 이제,
거리를 알면 제가 뒷줄에서 따라가면 되겠다. 저거 풀어서 뒷줄에 따라갈게요.
뭐가.
저거 저쪽에 거 풀어서. 어, 생각보다 깊이 해야 되네. 오케이. 비가 조금 와줘야 되는데 비가 안 와서 땅콩에 물을 조금 줬고, 여기 이제 조금만 더 주면 됩니다. 허리가 매우 아프군요.
이리 올리라. 아들 온다고. 아이고 팔 빠지겠다. 아무리 해놓고 놀아야지. 아이고 팔이야.
감사합니다.
응. 응. 얼마 안 남았다. 한 번만 더 갔다 오면 끝이네. 물이 더 있어요?
그게 하면 안 되겠나, 그거?
조금 모자랄 것 같은데.
뭐죠? 나쁠 것 같은데.
숨이 차시. 딱 한 번만 더 갔다 오면 끝나겠는데. 시원합니다. 그지요? 음. 도착했습니다. 고생했어.